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정석입니다. 오늘도 리플로 인사를 드릴게요. 매일매일 하나씩 올려드린다 말씀드리고 있는데 항상 제가 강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절대 리플만큼은요, 차트로 대응하시는 게 아닙니다. 리플이 지금 뭘 하고 있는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재료로 대응하시라 말씀드리는데 어차피 제가 다 잡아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요. 올해 이천이십삼 년 이제 육 개월 남았습니다. 이 육 개월 안에 여러분들 수익 거두지 못하면 내년에는 시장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 조금만 집중하면 반드시 수익 가능한 시장이고, 돈을 어떻게 버는지 직접 수익 인증된 계좌도 보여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구독이랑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리플부터 살펴볼게요. 리플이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결국은 세력과 고래들의 자금이 들어와야 됩니다. 그러면 거래소 상장이 필수인데 코인베이스가 제일 중요하다는 겁니다. 코인베이스랑 리플 연결될 수밖에 없다는 거고, 코인베이스도 지금 리플에 매우 우호적입니다. 즉 친화적이라는 거죠. 코인베이스 거래 중단된 게 이십일 년도였습니다. 이십일 년 초에. 왜냐면 에스이씨의 일방적인 주장으로 거래가 중단된 이후에 아직은 재개되고 있지 않지만 이제는 다시 상장하고 거래를 해야 될 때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코인베이스의 리플 재상장 소송 발표가 날 약식 판결 구월 육일을 기점으로 시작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코인베이스도 마찬가지죠. 리플과 똑같이 에스이씨와 본격적인 소송에 돌입했습니다. 사실 살펴보면 에스이씨의 일방적 기소에 불과하죠. 코인베이스는 잘못이 없어요. 리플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이낸스도 마찬가지죠. 에스이씨가 지금 무작위로 암호화폐를 건들고 있고 기소를 한다 이겁니다. 여기서 코인베이스가 뭘 사용했냐? 리플 승소의 역할을 할 수 있는 힌먼 연설을 포함한 문서, 이거를 법원에 제출했다는 건데, 힌먼 연설은 제가 이전 영상에 말씀드렸지만 이더리움의 증권성을 부인한 자료이고, 법원에서 최근에서야 힌먼 연설의 시장 공개를 허락했습니다. 코인베이스도 힌먼 연설을 제출했다는 걸 보면 연설 자체는 꽤나 근거가 충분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리플이 코인베이스로 가야 되는 이유, 재상장해야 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나만 짚어서 보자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대형 자산운용사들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지정했죠. 여기서 지정 거래소를 어디로 했냐? 코인베이스로 했다는 겁니다. 지금 에스이씨와 소송을 진행 중임에도 불구하고 빅딜을 성사시켰다는 거죠. 사실 모든 거래 그리고 어떠한 코인 올라가려면 돈이 들어와야 됩니다. 돈이나 자금이 직결되는 부분인데 절대 무시는 못한다는 거죠. 이 돈을 무시하시면 안 돼요. 세력이나 고래들이 리플을 매집해야 될 근거를 만들기 위해서는 코인베이스의 재상장이 필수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정리를 좀 해보자면 어려운 게 아닙니다. 자, 리플이 올라가려면 뭘 해야 되냐?
리플이 상승하려면 돈이나 자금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러면 세력이나 고래들이 매수를 해야겠죠. 그럼 뭐예요? 거래소에 상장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거래소 많지만 코인베이스가 필수라는 거죠. 이티에프 지정거래소, 이게 중요합니다. 에스이씨의 지금 반려 이후에 다시 한번 자산운용사들이 신청을 했죠. 그리고 그 신청서에 모두 코인베이스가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인베이스의 소송 결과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걸 떠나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무난한 승인, 승인이 된 이후에 코인베이스의 리스크가 제거되면 리플이 코인베이스에 상장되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거죠. 아시겠죠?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있지만 이렇게 조금 더 자세한 내용 그리고 차트적인 부분들은 제가 가족방에서 말씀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가족방 보시면 이미 이렇게 천삼백 분 이상 같이 계시고 있잖아요. 따로 인원 제한 제가 두지 않는 이유 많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편하게 입장하시면 된다 말씀드리면서 수익이나 교육적인 부분들은요, 직접 오셔서 확인하셔야 돼요. 제가 모든 부분을 다 영상에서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밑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이일오일 사공일구 문자 일 번 답장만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입장하실 수 있게 가족방 링크 보내드릴 거고, 왜 무료로 하냐 궁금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죠. 그냥 간단하게 제가 재능 기부하는 거예요. 큰 이유는 없어요. 뭐 솔직히 말씀드려서 영상 하나 찍고 가족방에서 뭐 수익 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는 걸로 제가 돈을 번다? 이것도 좀 웃기는 것 같고, 그쵸? 저는 이미 트레이딩 많이 하면서 돈 벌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다 알려드리면서 가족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수익 보시면은요, 그냥 감사합니다 한마디만 쳐주세요. 그러면 제가 힘이 나겠죠. 날 더운데. 그러면 뭐 제가 돈 버는 시간 물론 필요하지만 돈 조금 덜 벌더라도 여러분들 수익 더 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종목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왜 지금 시장이 항상 강조하는 거 너무나 돈 벌기 좋은 시장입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기간을 강조하죠. 올해입니다. 올해 육 개월, 육 개월. 왜 돈 벌기 좋은 시장인지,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지 계좌 인증 이제 보여드릴게요. 영상 이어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매집주 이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매집주가 뭔지부터 알아야 되는데 중요한 건 제가 항상 강조하는 올해 이천이십삼 년 삼, 사분기 반드시 불장 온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물론 단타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매집주라는 것만 여러분들께서 잘 진입을 하셔도 충분히 현재 계좌 손실 그리고 수익까지 완벽하게 복구가 가능하다라는 설명을 드릴게요. 매집은요, 단타와 단기와는 보유 기간이 여유롭답니다. 최대 이, 삼 주를 보유하는데 그 이유로는 재료의 반영 시기, 즉 어떤 코인이 정말 좋은 호재가 있는데 그 호재가 시장에 공개가 안 됐죠. 그러면 먼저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재료가 나올 때, 즉 누구나 알 수 있는 정보가 될 때 급등을 하겠죠. 그러면 우리는 그때서야 매도를 하는 겁니다. 왜냐면 시장에 누구나 공개된 정보는 호재가 아니에요. 그리고 재료가 아닙니다. 그때 우리는 매도하면 수익 거둘 수 있다, 이런 거죠. 그리고 단타와 단기와는 다르게 비중을 많이 넣을 수 있다는 겁니다. 즉 수익폭 확대를 위한 전략인데 단타와 단기는 특징이 뭐냐면 차트만 보고 들어가는 종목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중을 많이 넣을 수 없어요. 하지만 매집주는요, 차트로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재료와 호재에 의해서 움직이는 종목군이기 때문에 비중을 상대적으로 많이 넣을 수 있다. 그러니까 매집주는 욕심을 충분히 부려도 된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계좌의 수익을 늘리고 싶으시면 단타와 단기 물론 중요한데 상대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시장을 항시 대응할 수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신호에 일 초마다 바로 반응이 가능하다면 상관이 없습니다만, 그게 아니라 나는 일을 하고 있거나 뭐 본업이 있거나 바쁠 경우는 매집주 하나만 잘 따라오셔도 여러분들 계좌 수익 충분히 불어난다 라는 겁니다. 그쵸? 그냥 몇 가지 차트만 좀 보여드릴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최근에 이미 알고 계시는 이 비트코인 캐시 계속해서 상승을 하다가 이제 조금 멈추는 상황이죠. 그리고 비트코인 에스브이도 보게 되면 마찬가지, 거의 고점이 칠만 육천 원이었죠. 그러다가 지금은 육만 원대입니다. 이 두 개 종목 이슈가 뭐였습니까? 이디엑스엠 거래소 상장 관련해서 뉴스가 많이 나왔죠. 그리고 지금 사실 추세가 죽은 건 아니에요. 단기적인 조정일 뿐이라 생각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요, 여러분들께서 보는 시기가 언제냐면 대부분 이럴 때일 겁니다. 한 육만 원, 칠만 원대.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도 정말 빨리 보시면 삼십만 원 초반대, 삼십만 원대 이때일 겁니다. 근데 이때 보게 돼서 진입을 하게 되면 내가 언제 팔아야 될지 모를 거예요. 목표하는 수익률이 다르고 그리고 정확한 정보인지 판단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정보가 나오기 전에, 뉴스가 나오기 전에, 시장에 공개되기 전에 최소한 미리 이 정도, 이 정도에서는 여러분들이 진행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이렇게 수익률을 크게 볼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보여드릴게요. 보시게 되면 이런 것들을 이미 알고 있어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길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 제가 강조한 부분이 두 종목이죠. 비트코인 캐시와 에스브이. 제가 진입 언제 했습니까? 유월 이십일일, 이십일날 진입했다는 거예요. 캐시랑 에스브이. 왜냐? 이디엑스엠 상장될 거 이미 알고 있었고 관련 종목이 두 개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기술적으로 차트를 봤을 때도 상당히 밑에 있는 바닥에 있는 구간이었죠. 그래서 수익률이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렇게 날 수 있었던 종목입니다. 보유기간 매도가 이십칠 일이니까 일주일이면 끝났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 여러분들 알고 있었으면 일주일 만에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까지 수익을 챙길 수 있었다는 거고, 셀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유월 삼십일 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오 일도 안 걸렸어요. 칠월 사일 매도하고 수익률 사십일 퍼센트 보이시죠? 비트코인 캐시 백일 퍼센트 수익 보신 분도 직접 저한테 계좌 인증해 주셨고, 다음에 이어서 보시게 되면 에스브이 사십팔 퍼센트, 캐시 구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다 인증해 주신 계좌입니다. 캐시 백 퍼센트, 에스브이 사십 퍼센트, 캐시 백 퍼센트. 비트코인 캐시는 대부분 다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챙기셨다라고 보시면 되고, 셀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사십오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종목들이 지금은요 뭐가 있냐면 재료가 나오기 전에 미리 진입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상대적으로 여러분들이 그거 할 시간이 부족합니다. 알고 있죠? 저는요. 왜냐? 여러분이 일을 하고 있으니까, 본업을 하고 있으니 바쁘니까, 그리고 정보를 이렇게 본다 쳐도 이게 진짜 맞는 정보인지 여러분들 스스로 판단이 안 될 거예요. 그거는 솔직히 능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계좌 수익을 내기가 참 힘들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직접 보여주시는 계좌를 보면 알 수 있죠. 아, 저를 참 잘 믿고 잘 따라와 주시는구나 라는 거. 셀로도 보여드리면 마찬가지예요. 비슷합니다. 이런 구간이죠. 진입했을 때 여기죠. 상승 나오기 전에, 그리고 사십 퍼센트 익절하면서 마무리하는 부분 마찬가지입니다. 차트도 마찬가지인데 모든 것들은요, 뉴스에 노출되는 순간 끝납니다. 물론 단기적인 슈팅은 더 나올 수 있지만 그 슈팅이 오래가지 않아요. 그럼 여러분들께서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계좌의 수익을 챙기려면 미리미리 사야 된다. 미리미리 미리미리 아시죠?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미리미리 사야 된다. 그래야지 이런 수익을 볼 수 있다. 유월 이십일일 이때였거든요. 이십이, 이십일 차트 어때요? 바닥이죠. 이거 누가 올라갈지 알겠습니까? 모른다는 거예요. 그쵸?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른다는 겁니다. 왜냐? 비트코인 캐시가 무슨 종목인지도 모르고 무슨 코인인지도 모르고 지금 어떤 호재, 어떤 재료를 갖고 있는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그때 사야 돼. 그때 수익을 볼 수 있다. 이때 사야 수익 본다. 이때 사면 수익 못 본다. 그쵸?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남은 육 개월, 이십삼 년도 육 개월에 제가 반드시 불장 온다 말씀드렸는데 불장의 수익률을 거두려면 매집주를 반드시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내가 단타를 못하겠으면 안 해도 돼요. 근데 이 매집만큼은 반드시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거의 천사백 분 같이 계시죠? 여러분들도 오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진입하는 종목들, 그리고 매일매일 분석하는 종목 진단 같은 경우도 해드리고 있죠. 밴드, 그리고 뭐 궁금하신 거 많을 겁니다. 제가 전부 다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다. 여러분들께서 혹시나 종목이 있거나 이 종목 정말 고민이다 라는 것들도 오셔서 말씀 주세요. 그럼 제가 시간이 되는 한 기술적으로 분석해드린다라는 거고, 이런 것들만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시면 충분히 남들보다 같은 종목 갖고 있더라도 좋은 지점에 탈출할 수도 있고, 마찬가지 아까 보여드린 비트코인 캐시와 에스브이, 셀로까지도 이렇게 수익 챙기면서 가는 겁니다. 내가 지금 있는 종목들이요, 언제 올랄지 모르잖아요. 그쵸? 그러면 조언을 구해야죠. 혼자 고민하는 게 아니라 남들한테 물어보고, 이렇게 저뿐만 아니라 같이 많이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같이 얘기도 하면서 뭐 같이 보유한 종목들 있으면 담소 나눠보고, 이런 이런 재료가 있다더라, 이런 거 나눠보고, 그래야지 투자를 좀 재밌게 하시기 바랍니다. 혼자 하는 거는 투자가 아니에요. 내가 직접 판단할 수 있는 근거와 확실하다면 가능한데, 그게 아니라면 이제는 더 이상 혼자 하지 마시라 라는 말씀 드리면서, 아래 보이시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개인 번호로 문자 일 번 답장만 주시면 제가 직접 입장하실 수 있게 도와드린다 라는 거고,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뭐 주소라든지 뒤에 나올 프로그램 같은 경우도 제가 다 말씀드릴 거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육 개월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불장 오는데 이때 여러분들 계좌 손실 복구 못하거나 수익 못 챙기면 내년에 시장이 좋을지 안 좋을지 판단이 안 됩니다. 육 개월만이라도 여러분들 오셔서 수익을 좀 챙기시기 바랄게요. 그러면 매집주 간략히 마무리하고 남은 시간 프로그램 간략히 설명드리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계속 보시면 됩니다. 바로 보시죠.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혹시나 못 믿으실까봐 제가 직접 제 돈으로 수익 인증하는 화면입니다. 동영상으로 촬영을 한 거고요. 보시게 되면 육백만 원 그리고 삼십일 퍼센트 수익 보이시죠? 저도 이렇게 직접 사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가족방 분들도 이미 잘 사용 중이십니다. 원리는 간단하죠. 제가 항상 우리 가족방 분들께 강조하는 게 있는데 뭐냐면 욕심 부리지 말라.
이겁니다. 수익은요, 복리로 차곡차곡 쌓아가시자 이건데, 보시면 수익률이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나오죠. 매집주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이상까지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왜냐? 재료가 있으니까. 근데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절대적으로 시장 시황 그리고 차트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큰 수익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것들도 하루 만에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여러분들께서 뭐 집에서 일을 하실 때, 아니면 본업이 있으셔서 일을 보실 때, 혹은 주무실 때, 이거는 제가 따로 굳이 신호를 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께서 프로그램은 켜놓기만 하셔도 수익이 쌓이는 겁니다. 얼마나 좋아요. 매집 같은 경우는 제가 일일이 신호를 드리지만 이거는 신호 필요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께서 켜놓기만 해도 이렇게 수익이 쌓인다 이런 겁니다. 이거 제가 당연히 가족방분들께 먼저 인증해 드렸고 배포했습니다. 무료로 설치해 드렸다 이건데, 오늘도 보시게 되면 말씀드리는 게 있죠. 프로그램 아침에 오자마자 그냥 켜놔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가족방분들 이렇게 수익 챙기고 있죠. 뭐 육 퍼센트 그리고 육 퍼센트, 뭐 십이 퍼센트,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수익을 쌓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공유해드리는 시황 보시면서 매집주 따라오시면 올 한 해 수익이 안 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절대 지금 시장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이 어렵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수익을 보기가 쉽지가 않아요. 볼 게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혼자 하시면 수익이 안 난다. 그동안 여러분들께서 혼자 해오셨다면, 그리고 제 영상을 지금 보신다면 솔직히 수익 나시는 분들은 안 보실 것 같아요. 좀 힘들어서, 내 계좌가 어려워서, 아니면 손실이 너무 커서 고민 있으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일 텐데, 이제는 혼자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간단하죠? 그냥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일 번 보내만 놓으셔도 제가 직접 연락드리면서 가족방 입장하실 수 있게 도와드린다. 이 방은 여러분들이 나가지만 않는다면 제가 올 한 해 육 개월 남은 이 불장 오기 시작하면 제가 그동안 계좌 손실 보셨던 부분 수익까지 돌아서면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나중에라도 혼자 하실 때 부담 갖지 않게 수익을 좀 어떻게 챙길 수 있는지 교육 같은 것도 당연히 말씀드리니까 이제는 오셔야 된다 말씀드리면서 영상 간략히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이랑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